자, 그래서 테스트 데이터를 일단 이렇게 바꿔줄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 투 이렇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 투. 그리고 보시면은 리스트 했을 때 똑같이 나오죠. 자, 이제 이 상태에서 서치를 해야 된대요. 자, 그럼 서치라는 기능은 아직 없죠, 저희가. 보시면은 이렇게 우리 명령어 다니까 여기다 이제 서치를 해주시면 되죠. 서치가 들어오면 서치 method를 실행시키겠다. 없으니까 만들어 주시고 여기다가 작성하시면 됩니다. 자, 뭐부터 해야 되죠? 키워드 입력 받아야죠. 이렇게 어, 서치를 딱 입력하자마자 이렇게 물어봐줘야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scan 점 next line으로 받아주시면 되죠. 자, 키워드라고 해서 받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모든 목록, 게시물 목록 중에 이 키워드가 포함된 것만 찾아서 따로 또 출력을 해야겠죠. 그럼 몇 번째 어, 어떤 거에 이 키워드가 포함되어 있는지 우리가 알 수가 없으니까 역시 전체 탐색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영 번째부터 articles 뒤져야죠. 전체 article을 싹 뒤져보겠다. 자, 그러면 이렇게 또 꺼낼 수가 있겠죠. articles에서 get i번째 하시면은 i번째 article이 나와요. 그럼 얘는 뭐가 있다? get title에서 우리가 제목을 꺼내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뭐 첫 번째 걸 꺼내면 아마 이렇게 나오겠죠. 이렇게 나오겠죠. 이렇게 했을 때. 그죠? 자, 그럼 이제 우리가 뭐 해야 되냐면 제가 아까 힌트로 알려드린 contains를 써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힌트 드리면 contains, 자바 contains 이렇게 해보시면 되고요. 아니면 제가 contains라고 안 알려드려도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기능을 만든다고 했을 때 딱 필요한 기능이 뭡니까? 제목 안에 키워드가 포함되어 있는지, 다시 말해서 자바 문자열 안에서 특정 문자가 포함되어 있는지 여부를 알고 싶은 거잖아요. 그죠? 그럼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돼요. 자바 문자열 특정 문자 포함 여부, 포함 또는 포함 여부 검색하시면 contains 바로 나옵니다. 이렇게 검색해서 아, 이렇게 쓰는 거구나. 요거 눈으로만 보지 마시고 직접 써보세요. 이거를 코드가 예제 코드가 다 있거든요. contains를 이용하는 방법, 뭐 index of를 이용하는 방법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냥 하나 선택을 해서 제일 쉬워 보이는 거 하나 선택을 해서 쓰시면 됩니다. 자, 저는 contains를 쓸게요. 요거를 복사를 하신 다음에 뭐 여기서 바로 써볼 수는 없으니까 클래스 새로 만드세요. 이렇게 테스트 클래스를 어, 메인 포함해서 테스트 클래스 하나 만드시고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실행. 문자 있음이라고 나오는데 이게 실행이 된 거죠. 요게 왜? 티엑스티 원이 뭐예요? 가나다라죠. 그러니까 가나다라에 나다가 포함되어 있습니까? 어, 라고 물어보는 거죠. 어, 여기 나다 포함되어 있잖아요. 어, 그래서 맞는 말이니까 이제 여기 실행이 되는 거예요. 아니면 실행이 안 되겠죠. 어, 그래서 있다 없다를 가지고 우리가 if문으로 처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만약에 티엑스티 원 이 가나다라에 제가 나다가 아니라 가다 이렇게 바꾸면은 문자를 없음으로 나오죠. 왜냐면 이 가다라는 게 여기 포함되어 있지 않으니까 거짓말이 되면서 else로 빠진 겁니다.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는 거예요. 자, 만약에 우리가 여기서 우리 과에 이용을 한다면 여기에 제목이 들어갈 거고 여기에 키워드가 들어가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쓰면 됩니다. 그럼 제목은 어디에 있다? 요거, 요게 제목이잖아요. 요게. get title 하면 제목이 나오죠? 그럼 똑같은 표현으로다가 점 contains 키워드고 이렇게 물어보면 되는 거죠. if 키워드는 어디 있어요? 여기 있죠. 됐죠? 자, 그래서 i 번째 게시물을 꺼내서 제목을 꺼내봤더니 키워드를 포함하고 있더라. 그럼 뭐 하면 돼요? 출력하면 돼요. 자, 출력하는 거 이렇게 출력하죠.
이렇게 출력하죠. 그대로 일단 가져올게요. 제목 포함하는 것만 출력하는 거니까. 자, 됐습니다. 그래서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잘 되는지. 자, 요거는 다 써먹었으니까 이제 주석 처리하고 필요 없으니까요. 자, 리스트 하면 이렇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 투고요. 그죠? 이제 서치를 합니다. 키워드는 뭐 안녕 이렇게 하겠죠? 그럼 안녕이 포함된 것만 이제 이렇게 나온다. 이런 내용이고요. 자, 그럼 끝난 거긴 한데, 기능이 끝난 거긴 한데 이것도 좀 불편한 게 있어요. 자, 뭐다? 자, 요거 요거 똑같은 코드다. 만약에 우리가 여기다가 몇 개 더 출력할 항목을 추가하면은 여기도 추가해야 되지만 여기도 추가해야 된다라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같은 기능을 두 개 썼으니까 이것도 어떻게든 하나로 만들어야죠. 그죠? 자, 그러면은 요 제목 번호 해서 출력해주는 게 이미 여기 있으니까 그 얘를 재활용해야겠죠. 얘를 활용해야겠죠. 그래서 print articles를 자, 여기서 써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은 이 반복문이, 자, 조건문이 반영이 안 될 테니까, 자, 그래서 이럴 때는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이 print articles가 이 articles인데 이 articles는 전체, 그죠? 전체 게시물이 저장되어 있는 전체 저장소를 대상으로 출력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 검색 결과, 검색 결과만 따로 출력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면 출력 대상이 정해져 있으니까 전체로. 그럼 요거 우리가 출력 대상을 정하지 않으면 되죠. 전체로 정하지 않고 우리가 그냥 넘겨주는 거 그냥 출력해라 라고 하면 되죠. 그래서 이럴 때는 여기에다가 출력 대상을 우리가 넘겨주면 됩니다. 타겟이라고 할게요. 타겟 리스트. 그래서 이 articles 대신 타겟 리스트를 출력을 해주면 되고요. 자, 그럼 타겟 리스트를 만들어야겠죠. 자, 일단 여기서는 이거는 전체 출력이잖아요. 그죠? 그럼 articles 넣어주시면 되고, 자, 여기 삭제하고 나서도 전체 출력돼야 되죠? articles 넣어주시면 돼요. 그렇죠? 삭제하고 수정하고 나서도 전체 출력하시면 되죠. 전체 게시 그 저장소를 넘겨주시면 되고, 자, 이제 서치할 때, 자, 서치 같은 경우는 여기서 출력을 검색 키워드를 통해서 출력을 해야 되죠. print articles 해야 되는데, 이제 여기를 전체 저장 전체 저장소인 articles를 넘기는 게 아니라 이 제목이 포함된, 그죠? 이 우리 키워드가 포함된, 제목에 키워드가 포함된 결과물만 다시 따로 담아가지고 보내주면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되죠. 저장소가 뭐 이렇게 전체 저장소가 이렇게 있으면 새로운 저장소 만들어서 필요한 것만 이렇게 새로 담아내는 거죠. 이렇게 새로운 리스트가 하나 만들어지죠. 이게 검색 결과. 요거 만들어가지고 넘겨주면 되죠. 여기에다가. 자, 그래서 요것만 만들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그럼 array list가 하나 더 필요할 거예요. article을 저장할 수 있는 리스트인데 이거는 searched list라고 하겠습니다. 처음엔 비어있겠죠? 비어있을 건데, 자, 만약에 우리가 키워드, 키워드를 포함하고 있는, 제목에 키워드를 포함하고 있는 게시물을 찾았다. 요거를 이제 여기에다 추가를 시켜주는 겁니다. 자, 자, 그럼 반복문이 다 끝나고 났을 때 이 키워드가 포함된 게시물만 이 리스트에 새로 담기겠죠? 그래서 얘를 이렇게 넘겨주시면 돼요. 그렇죠? 그러면 이 코드를 똑같이 한 번 더 작성 안 해도 요걸 활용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여기서 서치 다시 하고 안녕. 잘 나오죠, 그래도? 그래서 검색 기능은 이제 이렇게 하시면 되고, 여기서도 최대한 여러분들이 어, 요거를 중복 없이, 그죠? 똑같은 코드 중복 없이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모색을 해야 됩니다. 그럼 결국엔 이렇게 이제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될 거예요.